박지연하루의 박지연입니다. 좋아요, 구독. 오늘은 동명동 목하식당에 왔어요. 우와! 오늘은 오므라이스 먹으러 동명동 목하식당에 왔어요. 오늘은 아니 박지연하루의 박지연입니다. 좋아요, 구독. 안녕하세요. 오늘은 동명동 목하식당에 오므라이스 먹으러 왔어요. 그러면 음식은 언제 나올지 큐! 스파이시랑 이름 어려운 거.
이게 매운 거야?
이렇게 가운데로 오빠 이렇게 갈라. 그럼 이렇게 갈라지잖아. 그리고 이쪽을 평!
아, 뭐해?
평! 하고 이쪽을 평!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이쪽처럼.
이렇게 만드는 거야. 아, 오빠가 그쪽에서 우리 아기. 괜찮아, 괜찮아. 이쪽에서 보니까 멀쩡했어. 다 먹었어요. 오늘은 케이크도 있어요.
진짜 배불러 죽겠어요, 진짜로.
지옥에서 온 케이크예요.
네.
<laughs>
나 그 말하고 싶었는데.